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우리 한 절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셨습니다. 참 잘하셨어요. 오늘 하루의 삶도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된다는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를 알면 인생이 보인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출애굽기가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시간에 출애굽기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내 인생이 어떤가 한번 좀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가는 일을 모세를 통하여 이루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호렙산 중턱에서 모세를 불러내시고 하시는 말씀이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애굽의 왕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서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질문을 하죠. 그때 하나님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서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 너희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인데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나에게 우리 조상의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나는 누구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라고 또 질문을 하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라고 말씀하셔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누구에 의하여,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하여, 무엇인가에 의하여, 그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게 되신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그 누구도 그 어떤 존재의 개입도 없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는 뜻은 누군가에 의하여, 그 어떤 것에 의하여 존재하게 된 것이 아니고 나는 나야, 나는 나일 뿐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이 누군가에 의하여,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게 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왜요? 창조주 하나님을 존재하게 한 그 존재가 바로 창조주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누군가에 의하여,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게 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존재하게 한 그 존재가 바로 전지전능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에 의하여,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게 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왜? 사랑의 하나님을 존재하게 된 그 존재한 분이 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존재에 의하여 이 땅에 존재하게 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 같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자예요. 스스로 존재하는 자는 나는 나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도, 그 무엇과도, 그 어떤 존재와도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나로만 인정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나잖아요. 나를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나를 누군가하고 자꾸 비교해가면서 이렇다 저렇다 저렇다 이랬다 그 얘기하면 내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을 자꾸 누구와 비교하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었을까? 그거 따지고 있고. 하나님은 그런 걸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나는 나야. 나는 나일 뿐이다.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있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신이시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신이시기 때문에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십니다. 이 말씀이 시편 구십오 편 삼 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신이시기 때문에 모든 신들보다도 더욱더 경배를 받아야 할 대상인 거예요. 이 말씀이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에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런 저런 신들도 많은데 스스로 존재하셔서 신 중에 신이 되시고 위대한 신이 되시고 으뜸의 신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게 된 저와 여러분들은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믿게 된 저와 여러분들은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많은 신들 가운데서 참 신이신 하나님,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고 하면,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됐다고 하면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냐고. 그런 자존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사람들에 의하여 변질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삼위일체의 하나님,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변에는 변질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리는 그걸 이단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단에 빠지지 아니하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신 중에 신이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고 하는, 이거보다 더 귀하고 소중한 일이 어디 있겠느냐고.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누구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누구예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실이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예요? 내 삶을 주관하시는 내 삶의 주인이셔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자녀라고 부르고 있고, 이 관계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관계냐고. 하나님과 이 관계를 맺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냐고. 이와 같은 존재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삶을 더욱더 잘 추스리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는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부끄러운 삶이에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는 사회에서 유한한 지위에, 지위에 위치해 있는데 그 아들이 잘못된 삶을 살면서 사회의 지탄을 받는다면 그 아버지의 꼴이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을 믿고 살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고 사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삶을 산다고 하면 그것보다 부끄러운 삶이 어디 있겠냐고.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답게, 신들 중에 신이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답게 우리의 삶을 제대로 잘 추스려 나갈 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증명할 수 있잖아요. 내가 증명하지 않아도 스스로 증명되어지잖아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정말 복 있는 삶이 아니겠는가? 어쩌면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지 않겠는가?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부족해도 모자라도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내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이고 그분에 의하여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잘 추스리고 존재감을 잃어버리지 말고 한날의 삶을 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스스로 있는 분인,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게 바로 저희들입니다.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그 자존감을 잊어버리지 말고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뜻 앞에 낮아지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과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잘 살아가기 위하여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부족한 것 채움을 당하며 살려고 나왔습니다. 죽어가는 것 살림을 받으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